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대본 녹화로 찾아뵙게 된 쿨커피입니다. 오늘 영상은 또 한 번 정말 오랜만에 발로란트 영어 브리핑 강좌로 돌아왔습니다. 예전에 제가 아섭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간단한 영어 브리핑 강좌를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 영상이 올린 지 벌써 1년 10개월이 됐더라고요. 반응이 좋으면 2편을 만든다고도 했고 또 너무 오래된 영상이라 이참에 새롭게 올리는 게 좋겠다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때보다 제가 발로란트를 더 오래 했기 때문에 더욱 간단하고 외우기 쉬운 브리핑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유튜버 코끼리님께서 제 영상을 보고 아섭 브리핑을 연습했다고 하셨는데 그때 유입되신 분들도 이번 영상을 참고하셔서 외국인 친구들과 막힘없이 게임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들어갑시다. 자, 일단 이거 잘 봐봐요. 저희가 지금 어센트를 가져왔는데 뭐 어디 가자 이런 말을 당연히 많이 사용할 거 아니에요. 그때 이제 어떻게 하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 go를 생각하시면 돼요. Go. Let's go 이런 말 알죠? Let's go. B 가고 싶어? Let's go B. Mid로 가고 싶어? Let's go mid. 그냥 이렇게 하면 끝나요. 근데 만약에 저희가 mid를 경유해서 A를 가고 싶다거나 아니면 mid를 경유해서 CT로 가고 싶거나 그럴 때는 Let's go mid to A or Let's go mid to CT 이런 식으로 해서 어디를 가고 싶을 때 그냥 Let's go 간단하게 쓰면 돼요. 근데 만약에 저희가 Let's go B에서 B 메인 땅까지는 어떻게 먹었어. 먹어서 제가 이제 소바니까 드론을 먼저 사용해야 되잖아요. 스킬 브리핑 할 필요도 있을 거죠. Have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제가 드론이 있어요. Hey, I have drone. Drone first. 이런 식으로 나 드론 있으니까 드론 먼저 하자. Drone first 하고 뭐 계속 드론으로 이렇게 확인 좀 해주시고 뭐 recon까지 할 거면 recon first 이렇게까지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사이트가 어느 정도 clear 됐고 준비가 되면은 Let's go, Let's go inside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안에 들어가면 되지만 상대가 여기에 막 연막 키고 총 엄청 쏘고 쏴제 끼고 막 몰리 떨어지고 막 세이지 두나구슬 소이탄 막 떨어져서 들어가기 힘들어. 그럴 때는 물러나야 될 거잖아요. 그쵸? 그렇게 물러날 때는 저희가 back off, fall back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물러나라고 이렇게 지시를 해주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우리 아까 let's go 했었죠? 그 let's go를 살짝 변형한 건데 play를 go 자리에 넣는 거예요. Let's play. 그래서 B가 안 돼. 돌려야 돼. Let's play rotate. Rotate 돌리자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아까 Let's go mid to A 뭐 그런 거 있었죠? Let's play rotate mid to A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그럼 여기다 연막 하나 깔아달라고 하면 되고 Smoke on here 이런 식으로 그냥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고 영어 브리핑 할 때 특히 아섭 같은 곳은 그냥 동사 하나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명사 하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게 아섭이면은 많은 분들이 도쿄 서버나 홍콩 서버를 사용하잖아요. 이제 나는 도쿄 서버를 즐겨하고 일본어로 브리핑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간단한 일본어도 있어요. Let's go B, Let's go A 했던 거를 이키마쇼로 하면 돼요. 이키마쇼. B 이키마쇼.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제가 I've drone, drone first, 드론 가지고 있으니까 드론 먼저 하자 라는 브리핑도 ドローンいます 혹은 ドローン行きます 이런 식으로 합니다. ドローン. Recon도 똑같아요. Recon 行きます. 저희가 빼야 될 때 일본어로는 下がって下がって. 아까 let's play rotate 했을 때 일본어로는 rotate しましょう 이런 식으로 해서 rotate 합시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고, 혹은 일본은 좀 예의를 중요시하는 나라다 보니까 먼저 권유해보는 것도 좋아요. どうですか 어떠신가요? 이런 식으로 물어봐도 좋습니다. B가 안 될 때 아 A どうですか, 아 B 안 될 것 같아, 아 A どうですか, rotate どうですか. 바로 사이트 하나 지정해서 가기보다는 디폴트를 하고 싶어. 그럴 땐 저희가 디폴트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Let's play default 하면 되고 영어로는, 일본어로는 디폴트 しましょう 혹은 ゆっくりしましょう. 저희는 천천히 할 거다, 디폴트 할 거다를 이렇게 명확하게 알려주시면 됩니다. 자, 저희가 공격의 입장에서 뒤를 잡으러 오는 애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저희가 mid info가 없어요. 그러면 상대는 여기 나무를 나와서 mid 타고 우리 뒤를 때릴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저희가 info가 없을 때는 care이란 단어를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care flank 하면은 뒤 조심해라, 우리 뒤치기 조심해라. 나는 A를 보고 있는데 우리 아군도 B를 보고 있어. Mid를 보는 애들이 한 명도 없네? 근데 A main이랑 B main이 너무 조용해요. 그러면 당연히 상대는 mid를 플레이하고 있는 게 어느 정도 답이 나오잖아요. 그럴 때는 아까 사용했던 care flank를 care mid로 해도 되고, 뭔가 어딜 좀 조심해라, 조금 봐달라 부탁할 때 care를 사용하면 돼요. 다른 것도 하나가 있어요. 좀 약간 범용성 있게 또 쓸 수 있는 말이 있는데 바로 watch가 있습니다. watch. watch 혹은 watch out이 되는데 watch out 하면은 살짝 care랑 비슷해요. 뭐 제가 이렇게 mid를 보는데 여기 나온 애한테 제가 따여서 죽었어요. 그러면 상대는 여기를 밀 수도 있어요. 그쵸? Flank가 올 수도 있다는 게 거의 확정이 된 거기 때문에 아까처럼 care flank 해도 되지만 watch out flank로 가면은 조금 더 확신에 찬 조심하라는 의미가 돼요. 그 다음에 아까 care처럼 뭐 사용할 때는 watch out mid, watch out market 이런 식으로 해서 care랑 비슷하게도 쓸 수 있고, 또 이제 watch out에서 out을 빼면은 watch는 그냥 보다라는 뜻이잖아요. Sova, can you watch mid 하면은 대충 mid 봐달라 그런 식으로 해서 어딘가를 봐달라고 특정 아군한테 부탁할 때는 watch를 사용해야 되죠. 이제 또 일본어, 이제 watch를 일본어로 하면은 見ててください 이렇게 해도 되거든요. 소바상 ミッド見ててください 이런 식으로 해도 돼요. B 見ててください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見ててください 너무 길잖아요. 그쵸? できますか로 해도 됩니다. 되나요? 가능하나요? 이런 뜻인데 대충 소바상 ミッドできますか 이러면은 mid 봐달라는 거구나. 분명 일본인 분들이 알아들어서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해서 봐주거나. 근데 이제 그 できますか가 될까요? 가능할까요?가 되기 때문에 우리 팀 연막을 안 깔아 잘. 그러면은 브림상 煙幕できますか 이런 식으로 해서 연막 깔아달라 그런 식으로 해서 적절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아까 플레이의 응용인데 let's 하면은 뭔가 우리 다 같이라는 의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let's를 빼고 I를 넣으면은 내가 무언가 할 때 I play라고 해야 돼요. I play lurking. 자, 미래형 할 때 뭐 I'm gonna, I'm going to, I will 하는 거 있잖아요. I'm gonna lurk 하면은 제가 lurking 할 거란 소리고 I'm gonna watch Flank 하면은 제가 이제 flank 볼게. 아섭이다 보니까 완벽한 영어를 구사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뭐 나 미래형도 귀찮고 과거형, 현재형 맞추기 귀찮다. 그러면은 그냥 I play lurk 하셔도 돼요. I play lurk, I watch flank 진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다 알아들어요. 결국 알아듣냐 못 알아듣냐고 브리핑은 빨라야 되기 때문에 동사 플러스 명사, 동사 플러스 단어로 쉽게 쉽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사이트를 진짜 그냥 빠르게 밀고 싶으면은 Let's push somewhere 이렇게 하면 돼요. Let's push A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또 이게 영어랑 외국어는 자신감이에요, 여러분. 자신감. 저희가 돈이 있으니까 사주고 싶어. 간단하게 I have money. 돈 있다. 나 개부자다. 여기서 두 가지가 있어요. 그 다음에 내가 사주고 싶을 때 I can buy, 뭐 I can drop. 근데 제가 알기로는 I can drop은 서비스 잘 안 쓰고 그냥 간단하게 buy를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둘 다 뭘 써도 상관없는데 소바상 I have money, I can buy you 이런 식으로 해도 돈 많으니까 사줄 수 있다. 그리고 알아들을 테니까 아까 I have도 그런 식으로 운용하면은 좋습니다. 제일 중요한 anybody got a mic? <laughs> Anybody got a mic? お願いします. 딱 1라운드 들어와서 お願いします 이러면 이제 잘 부탁드립니다. 게임 시작 전에 약간 매너 느낌으로 일본인 분들이 많이 하는 건데 도쿄 서버를 즐기고 싶다면은 이거는 꼭 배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일본인 같이 하고 싶으면 그냥 お願いします 다 안 해도 되고 그냥 お願いしますお願いします 앞에 살짝 뭉개가지고 お願いします 이런 식으로 가도 돼요. Toxic한 팀원을 달래주는 거? 달래주는 거야, 싸우는 거야, 뭘 알고 싶은 거야? 어느 쪽을 얘기하는 걸까? 좀 다르거든 많이. 아니, 진짜 약간 무한 공감해가지고 연맥이고 싶은 건지 여러 가지 있잖아. 달래서 게임 시키고 싶다고? 만약에 잼민이가 있어요. 막 그렇게 아군한테 욕을 하진 않고 지가 지 게임에 말려가지고 막 멘탈 터져가지고 살짝 toxic해지기 시작해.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It's fine, it's fine. 괜찮아, 괜찮아. It's fine. You good, you good. 이렇게 그냥 이 정도만 해주는 것 같은데 나도 그렇게까지 엮이고 싶지 않아서. 그리고 한번 진짜 잘하면 Let's go, let's go, let's go, Lena. You better. 이런 식으로 너 잘한다. You better. It's fine. You're good. You're doing good. You're the best. 너무 잘한다. 이런 식으로 좀 띄워주는 거? 그 정도?